이벤트 준비를 위한 택배가 왔습니다. 왜? 왜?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당첨자분들을 뽑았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요걸. 그렇죠. B I N G O 빙고게 이름 뭐가 들었는지 봅시다. 오, 일단 어, 요게 번호입니다. 번호. 어, 생각보다 무겁다 이거. 총 칠십오 번까지 있는데 이게 더러워. 번호판이 있는데 조금 더러워. 아, 빠졌다. 한 개. 몇 번이야?
어, 땡, 땡.
이렇게 일 번부터 칠십오 번까지. 문제는 신청자가, 그지? 이벤트 참여자가 칠십다섯 명이 넘으면 못 써. 어, 빙고 번호판. 그리고 이거 빙고 게임.
이게 빙고 아니야?
이게 빙고 게임이야, 이게. 그리고 빙고에 올리는 뭔지 알지?
응.
칩. 이따가 한번 해보자.
지금 여기다 올리는 건데?
응. 거기 올리는 거. 그리고 요거 놓고 돌려라.
아, 아빠 여기 한 개 너무 무거워.
한번 돌려볼까? 아까 떨어졌던 거. 여기 이렇게 넣는구나. 넣고 여기다 보면은
이렇게 되면 아직 다 안 뽑았는데.
자, 넣고
어, 나와라. 한 명이 빙고 될 때까지.
이겼다!
오! <laughs>
야, 삼십삼 번!
예!
예!
예! 드디어 끝났다!
한 줄, 두 줄, 세 줄!
드디어 끝났다!
화이팅!
화이팅!
첫 번째 번호는 삼십삼, 사십일 번,
오십삼.
오십삼 번.
오케이. 한 줄 빙고.
아,
어, 지금.
두 글자 중 한 개만 남은 끝이다. 이십일 번이나 사십삼 번 넘어라! 오십오 번.
예!
어.
아빠.
세 글자 중 한 개만 남으면 끝이다. 어?
아니지, 아빠. 요거 하나만 해도 한 줄 있잖아.
스타트 끝!
끝! 다시 한 번.
사십삼 번 끝! 투줄 빙고.
예! 아유, 근데 되게 재밌는데, 이거?
마이카!
삼십사 번.
오케이, 빙고.
비밀 빙고, 빙고다.
My, my turn.
빙고 경기 끝.
자, 한 번 더 하자.
십칠.
빙고.
빙고야? 오, 빙고다. 끝.
My turn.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하지만 우린 또 할 거다.
어. 아, 이제 뭐해?
이거 할래.
뭐해? <laughs> <laughs>
아빠도 할래?